거기다가 뭐를 뒤집어 씌우냐면은, 아, 풍선. 같은 색으로 두 번 뒤집어 씌우면은 매끄럽고 괜찮아. 아, 아, 아. 그 다음에 또 요즘은 아주 이게 저글링이 대중화 돼가지고 저글링공이 많이 나와. 아, 뭐, 한 몇천 원이면 다 사. 알겠어요? 어, 아, 뭐, 이 엘이디도, 어, 엘이디도 그전에 비쌌는데, 예, 요즘은 뭐, 몇만 원이면 다 사. 아, 어, 어, 뭐, 이삼만 원이면 다 사요. 어, 어.
연습이 중요하지, 연습이.
예, 그래서, 공, 어, 있으니까, 이렇게 하시고.
맞아요. 뭐든지 연습. 많은 연습이.
그 다음에, 에, 이제, 에, 세 개를 한다. 그러고 이제, 내가 이제 이게 세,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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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개, 에, 네 개, 이게, 이제 내가 네 개를 한다.
와, 와,
그러면 이제 네 개를 막 하는 거야.
오우와.
와우.
네 개 하는 방법도 여러 가지야. 이렇게 집어 던지는 방법도 있고, 또, 이렇게, 이렇게 하는 방법도 있고, 어, 또, 어, 또, 이렇게, 아, 인사웃, 인, 인, 아웃을 그리면서 하는 방법이 있고, 어, 이제 여러 가지가 있어.
대박이다. 어우.
자, 이제, 에, 이렇게 해가지고 하는 건데, 세 개 정도는 무대에 가서 다 할 수 있어. 세 개 정도면은, 예, 세 개. 두 개 가지고는 무대에 못 쓰고, 아, 아, 세 개 정도는 돼야, 아, 무대에 가서 하는 거야. 아, 거리 같은 데 이런 데도, 어, 이제 세 개 정도만 다 해. 거리에서 네 개, 다섯 개, 여섯 개, 일곱 개 막 이렇게 막 던지는 젊은 친구들 많이 있죠. 어, 이제, 에, 우리 같이 이제 마술, 마, 마술하는 사람들은, 어, 세 개 정도만 해도 충분히 해요. 예, 괜찮아요. 어, 그래가지고 이제, 예, 요걸 가지고 세 개, 예, 한번 요렇게 하는 방법, 기본이 캐스팅이라고 그래요. 기본적으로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예요. 아, 이렇게 제자리에서 하는 방법도 있고, 이렇게, 이렇게 무대를 크게 쓰는 방법도 있어요. 이렇게, 예, 이렇게 하는 방법도 있고, 또, 이렇게 하고, 또, 아, 이렇게 내가 이제 수속시켜주면은, 또 이렇게 하다가, 또, 뭐 열 개, 뭐 열 개 이제 무대에서 많이 집어넣으면 또 지루하다 보니까, 대개, 에, 다섯 번씩, 예? 예, 다섯 번씩 여러 동작을 보여줘요, 저는. 아, 이제 그 시간이 얼마를 내한테 얼마를 배정했느냐에 따라서, 어, 이제 여러 가지 동작이 달라지지. 우리가 마술을 이제 마찬가지야. 어, 그치? 에, 그래서 이제 여기도 마찬가지, 에, 이제, 에, 움직이면서, 어, 한다던가. 아, 이제 많이 연습을 해야 돼. 에, 그 다음에, 하다가 또 이걸 반대로, 이걸 반대로 이제, 어, 어, 역으로, 역으로, 어, 역으로, 역으로. 또, 어, 이렇게 이제 아까 손으로 이렇게 매가 탁 재듯이 이렇게 하는 방법이 있고, 이렇게, 어, 어, 예, 오른손으로 채지, 예, 그 다음에 양손으로 또 하는 방법이 있어요. 또, 어, 양손으로 하는 방법에서, 어, 자, 하다가 또, 또 다른 방법으로 또 이동해야지. 예, 이동해갖고 이제 테니스라는 거가 있어. 테니스. 테니스 치는 거. 이렇게 공이 하나가 우위만 계속 왔다 갔다 하지. 느껴요? 뭐 봐요? 이게 공이 하나가. 아, 그 다음에 또, 또 W라고 있어.
멋있어요.
W. 어, 이렇게, 예, W자로 이렇게, 예.
음,
가운, 아, 가운데 W자.
네.
아, 이렇게 W라는 게 있고, 또, 아, 또 요런, 이렇게 돌려주고, 또 이렇게 하는 방법도 있고, 또,
조합, 조합, 조합.
이렇게, 어,
어,
이렇게 하는 방법.
어.
어야,
또, 또, 요, 또, 또, 이렇게 하는 방법이지.
어야,
아, 아주, 이거 body라고 그러지. 몸으로 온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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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ody.
얄미워.
이렇게.
깜찍해.
어, 예.
One up, 이제 기본적으로 one up이에요. One up. 하나 그 높이, 그 다음에 둘 높이. One up. 어, 그 다음에 이제 풍차 돌리라고 하는 거예요. 풍차. 어, 풍차 돌리는 거.
와우.
어, 또, 어, 오른쪽으로 돌리고, 어, 풍차.
세상에.
예, 여러 가지가 있어. 돌리고, 또, 하다가,
오우,
어, 하다가 딱.
작년에, 작년에 명동에서 할 때보다 겁나게 실력이 많이 늘어버렸네.
오우.
이렇게, 어, 이렇게.
엄청 늘어버렸네.
달팽이 같아요, 달팽이.
응?
달팽이 같아요.
어, 이렇게. 예. 이게, 이게 이제 처음에 이제, 에, 이게 힘이 그냥 딱 하면 이게 떨어지지.
야, 어, 어,
왜 안 떨어질까? 어, 이제 이게 쫙 했지? 이렇게 내, 내리면서 수영하는 거야.
어, 받는 것처럼.
이렇게 힘을 내, 내 거로 만드는 거야.
음,
작년보다 한 열 배 늘어버렸네.
예, 이렇게 해가지고, 어, 이제 해가지고 하고, 또, 세 개 갖고 오다가 두 개 갖고 이제 한 손으로 이렇게, 어?
아.
어, column, out, in. 그 다음에 왼손도 마찬가지 column, out, in. 한번, 어? 어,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다가 하나 높이 한번 날려주고, 또 높이 한번 날려주고, 또 높이 한번 던지고, 또 거기에 그것도 몇 개 해주고, 또 하나 던지고, 둘 던지고, 어, 하나 던지고, 둘 던지고, 어,
육, 육, 오, 예.
그 한 백 년
이런 거.
어허.
연습하면 돼요?
또,
백 년? 백 년 가지고 안 되죠.
와,
백 년 연습하면 되나?
이거 얼마큼
백 년 안 돼.
또, 아, 그래.
연습해야 돼?
그 다음에, 그런 것도 하고, 이제, 에, 배꼽 밑에서 공 갖고 노는 거야.
백 년 빨리 어떻게, 난 백 살밖에 안 살 텐데 어떡하지?
음.
근데 지금 밑으로, 밑으로.
난 백한 살 먹고 갈 거예요.
또,
그래서.
아, 또, 어, 아주 크게, 예. 또, 또, 이제, 다리 밑으로 또,
선생님, 다리, 다리 밑으로. 그렇죠. 야, 어허.
예, 다리 밑으로, 어, 예, 이제, 다리 든 상태에서 누르는 거야.
어, 대박. 와호!
목
이제 뒤로,
예? 예, 어?
밑으로, 목, 목 돌려가면서 목.
또, 이렇게, 이제, 하고, 딱 하고, 이제 여기다 딱 다 받는 거야.
이제 뒤로 한 바퀴 뺑 돌아가지고.
아, 이제 이런 것도 이렇게 많이 이제 연습을 해야 돼. 그 다음에, 또, 연거푸 샤워라고 있어, 샤워.
어,
내년에는 일부 마술대 이 부는 장기, 장기자랑대 해가지고, 응?
어, 아, 이런 거를 하시면 돼, 이렇게.
하시면
에, 이건, 이건 화차잔하게 이제, 이, 이,